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이락 되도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의 신실하신 그 사랑과 은혜로 저희를 인도하시고 이 아침에도 주 앞에 나아가 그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그러한 일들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깨달음 있게 하시고 성령께서 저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 말씀이 살아서 열매를 맺고 주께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어, 그렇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십육 절과 십칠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여아림이라. 잠시 앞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도 이스라엘에게 멸망당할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꾀를 냈습니다. 먼 나라에서 왔다고 하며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자고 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호수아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어떻게 할지 여호와께 묻지 않고 이스라엘의 족장들이 기브온과 맹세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흘이 지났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행군하였는데 셋째 날에 그들이 살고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명하신 가나안 족속과 화친을 맺었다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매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은 족장들을 원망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성읍들을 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로 맹세한 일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로 자신들의 신분을 속이고 맹세를 맺은 것이기 때문에 이 조약을 없던 것으로 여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 맹세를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족장들은 회중에게 맹세를 어긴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것이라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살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에서 기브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이 발생합니다. 어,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것이죠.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과의 맹세를 깨트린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에 삼 년 동안 기근을 내리십니다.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으로 맹세한 일을 눈여겨보시는 것입니다. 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주기로 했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을 속인 것에 대한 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이 대대로 이스라엘의 종이 되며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고 물을 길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것은 매우 천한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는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깨끗하게 해서 드려야 하기 때문에 물로 씻는 일이 많았습니다. 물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또 제물을 불로 태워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나무도 많이 필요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 일을 섬기도록 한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에는 두 가지 효과가 따라왔습니다. 하나는 기브온을 종이 되게 함으로 그들의 영향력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게 되더라도 그들의 문화와 종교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들이 예배드리는 일을 돕게 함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저주는 저주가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 축복이었습니다. 제사를 도움으로 계속해서 복음을 접하게 하는 처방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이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어, 속이기 위해 찾았을 때도 그렇고 여호수아 앞에서 정체가 들킨 다음에도 그들의 태도는 일관적입니다. 낮고 겸손한 자세였습니다. 어, 철저한 항복을 고백했습니다. 당신 눈에 보기 좋을 대로 하십시오. 당신의 뜻대로 하소서. 그들은 그렇게 예, 고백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과 히위 족속인 기브온의 화친은 성경의 역사 속에서 매우 뜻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에서 이스라엘과 히위 족속의 만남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야곱의 아들들이 히위 족속의 추장 세겜과 약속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세겜과 그 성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면 서로 동맹을 맺고 한 민족이 되자라고 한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야곱의 아들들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자신의 누이를 겁탈한 히위 족속 추장 세겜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히위 족속의 추장과 그 성의 모든 사람이 할례를 받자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그 틈을 노려서 그 성의 모든 남자를 죽였습니다. 거짓말과 살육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에서는 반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브온을 속인 것이 아니라 기브온이 이스라엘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지난번과 달리 맹세를 지키고 그들을 살려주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히위 족속 간에 있었던 불미스러웠던 사건이 하나님 섭리 속에서 이렇게 역전되고 회복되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 기브온을 살피면 그들이 얼마나 충성되고 또 얼마나 복을 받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가나안 땅의 백성과 전쟁이 있지만 단 한 번도 기브온 사람들이 배신하거나 도망쳤다는 말은 찾을 수 없습니다. 땅을 분배할 때도 기브온은 아론의 자손들에게 주었던 성읍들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곳은 약 사백 년 후에 다윗이 성막을 둔 장소가 되었습니다. 제사장들도 그곳에 있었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린 곳도 기브온의 산당이었습니다. 솔로몬이 환상을 본 것도 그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후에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의 족보에는 기브온 사람들의 명단이 들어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시절에도 기브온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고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브온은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과 운명을 함께하는 자들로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브온이 꾀를 발휘했고 이스라엘에 항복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브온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형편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브온이 멸망당할 자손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도 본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심판과 진멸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한 바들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기브온이 살기 위해 냈던 꾀는 우리와 무슨 상관일까요? 기브온의 항복과 같이 우리는 살기 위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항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힘과 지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사랑이 드러난 그 복음 앞에 우리는 엎드려야 합니다. 그 기브온이 꾀를 냈는데 우리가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지혜는 무엇인가? 이것은 우리의 의로움을 철저히 부인하는 것입니다. 누더기를 걸치고 우리의 의로움이 누더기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부터 그의 의를 부여받는 것 외에 살 수 있는 다른 지혜는 없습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이 맹세를 지킨 것과 우리의 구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맹세를 지켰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 하는 그 약속은 우리에게 얼마나 더 든든한 것이겠습니까? 그분께서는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자신의 피로 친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 전부 맡기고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기브온이 종이 된 것과 관련하여 우리의 신앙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어, 이러한 기브온 사람들의 고백은 우리의 신앙을 좌우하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 왕들은 머리를 들고 일어납니다. 하나님 앞에 저항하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과 마음과 인생의 주인이신 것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눈에 좋을 대로 하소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하고 우리의 문제와 존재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의 종으로 우리 자신의 모든 권리들을 내려놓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을 깃고 나무를 패는 일이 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왕처럼 사는 것보다는 하나님 나라에서 종으로 또 가장 낮은 자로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시편의 기자와 같이 주의 궁정 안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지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예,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거룩과 자비가 흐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여호수아 십일 장에 가면, 어, 이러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서 기브온 성에 있는 히위 족속 외에는 모두를 진멸하여 바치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오직 기브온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완악한 마음을 벗어버리게 하신 것입니다. 오직 기브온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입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회개하게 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백성이 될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먼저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찾아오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진멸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듣고 복음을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증거인 것입니다. 그런 은혜 앞에서 우리는 마땅히 겸손함으로 그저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물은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오늘 본문의 기브온 백성들과 관련한 결론적인 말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한 자들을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늘 가난과 통회와 경외로 채워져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